안녕하세요, 태대리입니다. 김천 북부 끝자락에 있는 숙소에서 어제 하루를 잤고요. 오늘은 37.5km 걸어서 성주군까지 가야 돼요. 성주군. 중간에 산이 하나 있고요. 제 경험상 35km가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좀 빡셉니다. 최대한 빨리 출발해서 빨리 도착하는 게 정신이나 몸에 이롭기 때문에 빨리 출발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소똥 냄새. <clears throat> 고소하다, 고소해. 자, 산골짜기에 있는 마을에서는 이런 게 좋아요. 아침에 눈을 뜨면은 이렇게 쫙 안개가 껴있는 게 참 예쁩니다. 저 산 골짜기 봉우리마다 이렇게 구름 같기도 하고 안개 같기도 하고 저런 게 껴있거든요. 그런 게 운치가 있다. 제가 하루에 걷는데 사용하는 칼로리를 보니까 한 3000에서 4000 쓰는 것 같더라고요. 하루에. 기초 대사량까지 하면은 4000에서 4500 칼로리라는 건데, 먹는 것도 평소보다 좀 적게 먹거든요. 이게 지쳐서 먹을 기운도 없나 봐요. 2주 동안 하루에 막 4500 칼로리씩 쓰면서 밥도 평상시보다 적게 먹고 그러니까 몸무게가 좀 많이 빠질 것 같아요. 제가 출발할 때 거의 90kg 됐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걷고 나면은 몇 킬로일지 한번 나중에 끝나고 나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도 이거 되게 기대가 돼가지고, 제가 회사 다닐 때 엄청 열심히 빼가지고 거의 한 20kg 뺐었는데 1년 하고 한 4개월 쉬었죠, 운동을. 이제 식단도 쉬고 하니까 도로 다 찌더라고요. 완전 돌아왔어요, 90kg로. 그래가지고 시무룩해 있었는데 이거 하고 나면 그래도 한 80 초반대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커피가 마시고 싶은데 퇴사하고 나서 그 커피 머신을 샀거든요. 진짜 좋아요. 만약에 커피 카페인 중독자분이 계시다면 그 커피 머신 진짜 추천드립니다.
저는 필립스 거 33만 원이거든요. 33만 원이면 사실 직장생활 하시는 분한테는 막 손이 벌벌 떨리는 그런 가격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어차피 커피로 막 5,000원, 10,000원씩 하루에 나가니까 원두값 빼면은 한 잔당 한 1,500원씩 버는 거예요. 20잔 먹으면 3만원, 200잔 먹으면 30만원, 220잔만 먹으면 본전 뽑는다. 심지어 그 카페까지 집에서 걸어 나갈 필요도 없어. 물론 그거는 이제 회사 안 다니시는 백수 커피 중독자 분들한테만 해당되는 건데, 제가 백수 커피 중독자였어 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커피 얘기하다가 아주 아르헨티나까지 왔는데, 저도 심심하거든요. 가면서 유튜브 들으면서 갈 수 있는 구간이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이 차 다니는 데에서는 절대 못 듣고 너무 위험하고, 그래서 이 고프로에 대고 얘기하는 게 제일 재밌고 시간도 잘 간다는 거. GS25가 있는데 그래서 그냥 커피 사서 갈게요. 커피. 제가 아까 얘기한 그 커피 머신 있잖아요. 그냥 저렴한 원두 사가지고 커피 내리면 딱 이런 맛이거든요. 근데 이게 2,100원이에요. 2,100원. 아무튼 맛있게 마시면서 더 가보겠습니다. 지금 1시간 반 걸었는데 6.6km 왔고 뭐 괜찮게 걸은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제가 이틀차까지는 그 예쁘게 가꿔진 자전거 도로 그 길로 걸었었는데, 제가 어제 영상으로 보니까 확실히 그 길이 예쁘긴 예쁘더라고요. 진짜 막 나무들도 엄청 예쁘게 심어놨고 뭐 예쁜 강도 많고 산도 많고, 한 3, 4일차부터는 이제 최단거리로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산이랑 이제 시골 동네 풍경 그런 것만 있어가지고 그런 점은 살짝 아쉽다. 네, 이제 김천시 진입을 한 것 같고요. 아마 제가 걸으면서 지나왔던 도시들 중에 서울 빼고 제일 큰 도시인 것 같습니다. 밥을 먹고 빠져나가는 게 좋을 수도 있고, 고양이 너무 귀엽고 도망가고 미안하고, 쉬고 있었는데 미안하고.
네, 이제 완전 김천 시내로 들어왔고요. 건물들도 엄청 많고, 와, 느낌이 달라요. 역시 저는 도시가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시골은 이제 한 번씩 한 번씩 가면 좋고, 도시가 편하긴 해요. 아, 이 교회는 뭐야? 엄청 오래된 교회인가 봐요. 성당처럼 지었어. 멋있네. 유구한 역사가 느껴집니다. 스테인드 글라스도 있고, 저 위에 종탑 같은 것도 있고. 10시 반부터라고 해가지고 커피를 먼저 사서 가려고 합니다. 바닐라 쉐이크 하나 시켰습니다. 바닐라 쉐이크. 이제 기온이 막 오르기 시작할 거고 10시 반이니까 높은 산을 하나 넘더라고요. 그래서 땡볕에 또 산을 넘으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고 체력이 많이 떨어질 수 있긴 한데 여기서 정비를 잘 하고 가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차돌짬뽕 나왔고요. 일단 냄새가 진짜 좋아요. 오, 진해요. Good, good. 맛있네요. 네, 짬뽕으로 맛있게 점심 해결하고 이제 출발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조금만 걸으면 높은 산을 하나 넘어가야 되거든요. 거기가 이제 오늘의 고비가 될 겁니다. 가보겠습니다. 한 30분 걸었는데 벌써 이제 시골 마을로 다시 돌아왔고요. 지금 뭐 360도 산인데 다 막 이렇게 이렇게 다 산이죠, 다 산. 해가 완전 중천에 떠가지고 그림자라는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금. 오, 시원해.
진짜 덥습니다. 진짜 더워. 25도인데도 이 정도면은 막 이번 주에 막 31, 32, 33 막 이러거든요. 와, 그때는 진짜 일찍 일어나서 빨리 걷고 빨리 숙소 <laughs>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해 질 때까지 또 기다리다가 걷거나 그래야 되는데, 와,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아직 산 나오려면 1시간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평지 걷는데도 이렇게 힘들면 산이면은 와, 씨, 큰일 났습니다. 아까 짬뽕 먹었는데 짬뽕 말고 뭐 그냥 시원한 거 먹을 걸 그랬어. 쉐이크도 쉐이크 말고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 걸 그랬어. <laughs> 아, 가기 싫어. 그래도 이런 산책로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다행입니다. 산을 지금 오르기 시작했고요. 네, 힘들어요. 예쁘죠? 아, 예쁩니다. 많이 보세요. 심장 터지겠다 진짜. 제 심장 박동 소리가 귀를 통해서 들려요. 진짜로. 저 앞에 그늘이 있긴 있거든요. 저기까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죽겠다. 아니 이런 훌륭한 의자가 이런 곳에 있네. 경치 좋은 데에서 나만의 스타벅스. 어? 커피 마시면 목마른 거 아닌가요? 한 명 더 있습니다. 물이. 지금은 달콤한 거 먹어야겠습니다. 아, 미쳤구만. 지금 오르막은 거의 다 오른 것 같거든요. 제가 지도에 쳐보니까. 그래서 5분만 쉬다 가겠습니다. 그래도 새들이 엄청 예쁘게 울어요. 듣기 좋아요. 그래도 이 오르막 마지막 구간이 그늘진 길이라서 진짜 다행입니다. 진짜.
네, 감사합니다. 이 새 걸로 주시는 거예요?
새우 괜찮다.
감사합니다.
네, 가요.
여기는 월곡리라는 마을인데 여기 마을 회관에 계단에서 그냥 앉아 있었거든요. 아, 진짜 제가 어떤 흑심을 품고 있었던 건 아닌데 딱 앉기 좋은 계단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무더위 쉼터라고 써 있는 거예요. 무더우니까 저도 쉬었죠. 근데 안에 이제 할머님들이랑 아주머니께서 딱 보고 뭐 등산하는 뭐 아저씨인가 보네 하시면서 그냥 가셨는데 제가 물 좀 달라고 했습니다. <laughs> 먼저 제시하신 건 아니고요. 제가 제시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완전 시원한 생수로 주셨어요. 손수건도 주셨어요. 손수건. 아, 이 나무 보세요. 나무. 미친 세계수. 미친 마오카이. 이것도 보호수일 것 같은데 밑에 정자도 있는 거 보니까. 와, 얘는 진짜 아, 보호수 맞네. 딱 봐도 보호수죠? 일단 이 <laughs> 줄기 부분이 기둥? 이 나무 기둥 부분이 이렇게 좀 뭉개져 있다? 즉시 보호수로 지정됩니다. 이렇게 하면 나오나요? 보호수? 보통 게임 같은 거 특히 서양 게임 같은 거 보면은 엘프들, 이런 세계수들, 오래된 나무들 근처에 가면은 체력 회복 빨리 되거든요. 살짝 그런 느낌으로 보호수 밑에서 한번 쉬어봤습니다. 이 보호수들이 이렇게 하체가 튼실한 경우가 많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마 위에가 크니까 그 영양분, 그 큰 상체에다가 영양분을 다 주기 위해서 하체도 뭐 두꺼워졌다. 아마도 그런 스토리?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자, 동포리 보호수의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정기를 받아서 아휴, 남은 3km 빨리 가보겠습니다. 동포리도 마을이 좀 예쁘네요. 저기 동네 어르신들 정모도 하고 계시고 자, 지금 가는 목적지가 성주군이거든요. 성주군? 성주군의 초전면이라는 데예요, 면. 근데 저희 아버지가 제가 성주군으로 간다고 하니까 참외가 유명하다고 꼭 먹어보라고 하셨는데 이 비닐하우스가 엄청 많거든요? 여기 다 참외예요, 참외. 비닐하우스 들어가 본 것도 아닌데 어떻게 하냐면 상품성 떨어지는 참외들이 그 하우스 주변에 막 버려져 있어. 아, 예쁘다. 저 산이 이 논에 반사돼 가지고 상하 대칭으로 보여. 야, 저 산들 쫙 있고. 도착할 때 되니까 여유가 생겨서 이런 것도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비닐하우스 진짜 많아요. 좌우로 다 비닐하우스야. 거의 서울 카페만큼 있어요. 이제 막 지역별로 유명한 과일이 있잖아요. 논산 딸기, 무슨 성주 참외 이런 것처럼 특정 과일에 특화되는 이유가 뭔지, 날씨 때문에 그냥 참외를 키우기에 적합해가지고 참외 마을이 된 건지, 참외 고수가 많이 있어가지고 그 노하우들이 전수돼서 계속 키우는 건지, 한번 브랜드가 형성되니까 아, 성주하면 참외 하면서 이제 계속 커지고 그렇게 되는 건지, 그런 게 좀 궁금하네요. 또 다니다 보니까. 참외, 여기도 참외. 이 참외 비닐하우스 하나마다 저 양봉 박스가 하나씩 있어요. 벌들이 막 날아다니고. 아마 이 벌들을 이용해서 참외들이 수분할 수 있게, 번식할 수 있게 하는 것 같아요. 벌로. 뻐장도 참외거든요? 진짜 참외에 진심인 곳이네. 와, 다 왔습니다. 저기 숙소 보이고 여기 디저트 카페 여기 온 거거든요.
참외가 지금 다 떨어졌네.
그러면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주세요. 네. 한 입만 마시고 식당으로 바로 갈게요. 아, 너무 맛있어. 미친 거 아니야? 그 카페 아주머니께서 그 식당을 하나 추천해 주셨는데 가깝다고 하셨거든요. 검색해 보니까 5분인 거예요. 지금 저한테 5분은 한 30분 정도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죄송하지만 뒷골목으로 돌아서 그냥 다른 <laughs> 식당으로 <laughs> 가려고 합니다. 뭐 코다리? 코다리나 먹을까? 황태 칼국수. 오, 좋다. 이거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안녕하세요. 영업하시나요?
네.
아, 황태 칼국수 하나만 주세요. 아, 아주머니한테 죄송한데 <laughs> 지나가다 보시는 거 아니겠죠? 혹시 저 감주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어휴, 아, 네.
드실 거예요. 드세요. 예.
새로다. 미쳤어요, 미쳤어요. 아, 미쳤다. 황태 칼국수 두둥 나와버렸다. 맛있어요. 면이 엄청 쫄깃쫄깃하네요. 하얘가지고 싱거울까봐 걱정했는데 간도 딱 좋아요. 자, 이제 숙소로 갑니다. 아니, 여기 근데 무슨 디즈니 테마파크 같지 않아요? <laughs> 아니, 촬영 세트장 같아. 그렇지 않나요? 뭔가 건물들도 네모네모 조그맣게 네모네모 해가지고 길도 뭔가 너무 직각이야. 다 인위적이에요. 일단 화장, 오, 욕조. 야, 오래되긴 했는데, 아, 근데 살짝 지저분해 보이네, 욕조만. 오래되긴 했어요, 확실히. 근데 엄청 깨끗해. 야, 좋다. 야, 좋다. 뷰는 주차장 뷰예요. 네, 그럼 오늘 후기. 오늘은 제 김천 북부의 어모면이라는 곳에서 오늘 출발을 했고요. 경상북도 성주군 초전면이라는 곳이에요. 초전면. 네, 참외 재배를 아주 많이 하는 곳인 것 같고, 또 특징이 동네가 드라마 세트장 같다. 한 80년대 배경으로 세트장 만든 것처럼 생겼어요. 되게 아기자기하고 딱딱딱 네모 반듯하게. 총 37km 라고 내비는 알려줬는데 실제로는 40.2km 걸었습니다. 점심 먹고 나서 한 12시부터는 엄청 더웠고요. 그때부터 완전 땡볕에 등산을 시작했죠. 겁나 힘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 10시간 9분 동안 걸었어요. 40.2km 걸었으니까 뭐 속도는 쏘쏘했다. 평균이었다. 근데 이제부터가 문제거든요. 내일부터 이 경상도 지역이 거의 뭐 폭염입니다. 폭염. 엄청 더울 거고, 특히 내일은 제가 이제 대구 쪽을 지나가야 돼요. 대프리카라고 하죠. 대구 이제 아프리카 합성해서 그만큼 덥다. 네, 대프리카. 그래서 내일은 아주 일찍 일어나서 출발하는 것도 고려 중이다. 해가 뜨기 전에 속전속결. 네, 그거를 생각 중입니다. 네, 그러면은 뭐 빨래랑 이 샤워랑 다 했으니까 이제 전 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